일월은 헌신의 달이고 오늘은 주연후 제사 주입니다. 올해 표어처럼 선포와 기도로 부흥의 통로가 되도록 우리 함께 힘씁시다. 이천이십삼 년 빛가온 공동체 전도 프로젝트 전도 됩니다. 전도합니다. 천명 할렐루야. 우리 함께 참여하여 영혼 구원에 힘쓰고 놀라운 결실을 맺는 빛가온 가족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주일 저녁 예배는 가정예배 세미나로 드리며 백은실 사모님을 강사로 모시고 은혜의 간증을 나눕니다. 세미나를 통해 가정에서 드리는 예배가 회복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수요 예배는 주제별 성경 연구로 드리며 이월은 승리라는 주제로 진행됩니다. 금요 심야 예배는 밀린 기도의 밤으로 드립니다. 이월 일일부터 영상 사역이 진행됩니다. 하나, 홈페이지와 유튜브를 통한 온라인 성경 공부. 둘, 전도 플랫폼을 통해 전도 대상자를 위한 구체적인 기도 사역. 셋, 이천이십삼 년 전교인 말씀 읽기 프로젝트. 드라마 바이블을 사용한 공동체 성경 읽기와 어플을 통한 일 년 십독 등 다양한 사역들이 진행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교회 홈페이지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백 명의 새벽 기도 용사와 백 명의 기도 정병단을 모집합니다. 기도 속에 역사하실 하나님의 기적을 기대하며 우리 함께 동참합시다. 신청은 교구 전도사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마하나임 청년부에서 아이따 각인교회 의자와 강대상 구입을 위한 바자회를 동문 입구와 로뎀에서 진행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현재 진행 중인 각인교회 건축을 위해서도 많은 중보 부탁드립니다. 부모님과 목자들이 함께하는 청소년부 자녀 기도회가 이월 사일 토요일 오후 여덟 시에 블레싱 성전에서 진행됩니다. 청소년기에 세상에서 방황하지 않고 말씀으로 꿈을 찾고 복음의 울타리 안에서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가 필요합니다. 청소년 부모님, 다음 세대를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은 함께 오셔서 기도로 다음 세대를 세우는 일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임 안내입니다. 남선교회 연합회 이십삼 년 총회 및 월례회가 오늘 오후 한 시 삼십 분에 블레싱 성전에서 진행됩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일 차 노원지방 여선교회 개삭회가 이월 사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에 송천교회에서 진행됩니다. 교회 출발은 오전 열 시 삼십 분입니다. 교우 소식입니다. 조두영 장로님께서 서울연회 교회학교 연합회 회장으로 당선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신동순 장하부 권사님, 이영자 권사님, 김광희 장로님, 김복희 권사님께서 제다미와 헌금하셨습니다.
샬롬, 안녕하세요. 일 교구 이십구 목장 정영희 권사입니다. 이천십오 년 빛가온 가정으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저희 가정은 담임 목사님과 부목사님들의 대신방을 통하여서 또한 전도사님들의 중보기도를 통하여서 많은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 가운데 이천십구 년도 담임 목사님께서 저희 가정의 대신방을 통하여서 욥기서 말씀을 선포해 주시면서 선교와 영혼 구원의 큰 성부가 되는 가정이 될 거라고 선포하실 때 저희는 아멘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에게 정말 기적의 큰 축복을 주셨습니다. 물질의 성부의 축복이 저희 가정에 불이 났고 또한 그, 그걸 통하여서 저희는 하나님께 정말 흘려보냄을 할 수 있는 큰 축복의 힘이 나타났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여러분들도 대신방을 통하여서 큰 많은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천이십삼 년 대신방이 진행됩니다. 일정을 확인해 주시고 대신방을 통해 축복이 시작될 수 있도록 기도와 사모하는 마음으로 대신방을 참여합시다. 다음 주 이월 오일은 월드비전과 함께하는 나눔데이와 음악부 헌신예배가 진행됩니다. 이월 다음 세대 교육부 일정을 확인해 주시고 아동부, 청소년부, 청년부가 말씀 안에서 은혜 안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많은 기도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일월 이십구일 주일 저녁부터 이월 일일 수요일까지 춘천 세움교회 부흥회를 인도하십니다. 담임 목사님을 통해 성령의 뜨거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함께 기도 부탁드립니다.
God in the Light Church for your love and support in my hard time. I was sick and hospitalized. Secondly, I came Korea to join my family and take refuge that is only in Je- Christ Jesus. May God bless the In the Light Church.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loving concern. Thank you so much.
헌신의 달 일월, 우리의 헌신과 섬김으로 이웃에게 따뜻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빛가온 가족들이 되시길 바랍니다.